할렐루야. 검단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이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이 히브리서 12장은 이 11장의 이제 연장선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히브리서 11장은요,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 굉장히 우리가 그 이름만 들어도 우리를 주눅들게 하면서도 동시에 우리에게 또 좋은 모델로 또 서 있는 분들이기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이들은 영웅이라고 불러도 사실은 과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 11장에서 등장하는 이 믿음의 선배들과 더불어서 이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따랐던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영웅이 아니라 증인이라고 말해요. 증인. 그 말은 뭡니까? 그들은 어떤 자신의 업적과 그리고 자신이 살아가는 이 세속 사회를 위해서 무언가 대단한 일을 한 영웅이 아니라, 사실은 여기서 말하는 이 증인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에 대해서 그들은 믿었고 그 믿은 대로 그들은 삶에서 그들의 말과 행동으로 그 하나님이 이루신 나라의 증인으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기적과 엄청난 그들이 행동으로 일으켰던 일들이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어떤 세속사회 안에서의 그런 어떤 영웅적인 행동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의 모든 행동과 모든 삶은요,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이었다라고 이 히브리서 12장 1절은 우리에게 증인이라는 말로 그들의 삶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12장을 보면요, 경기장의 이미지를 사용해요. 이 경기장, 즉 지금 믿음의 싸움을 하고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따라서 살아가는 바로 우리, 이 당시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 유대인들, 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신약의 교회로서 존재하는 우리를 이 경기장에서 이 트랙을 달리는 선수의 이미지, 이 관중의 이미지가 아니라 선수의 이미지를 사용하죠.
근데 되게 재밌죠? 이 관중석에서 앉아서 박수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트랙 위를 열심히 달리는 선수로, 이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묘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12장 1절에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달려갑니다 할 때 이 다름질이라고 하는, 여기서 말하는 이 달리기는요, 단거리 경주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언어로 보면요, 마라톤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인내를 요구하는 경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증인된 삶이 뭔가 어떤 이벤트로 내가 어떠한 사건에 단 한 번으로 내 삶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하는 우리 안에 그 조급함이 있지만, 사실은 증인의 삶은요, 지속적인 인내를 가지고 전 삶을 거쳐서 형성해내는 오랜 시간의 축적의 발효로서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떤 겁니까? 우리의 모든 일상이 또 그리고 우리의 그 나이듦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 노화되어져 있는 모든 과정 가운데 이 증인됨이 나타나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시간 속에서 하나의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마라톤과 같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참으면서 달려가라. 이 말은 그 참는다라는 것을 수동적인 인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목표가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목표를 향해서 버티는, 그러니까 적극적인 것이죠. 그냥 고통을 참는 정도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이 증인이 됨으로써, 증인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러닝을 가끔 하다 보면 그 목표, 내가 이 한 시간 안에 이 키로수를 뛰어야겠다라고 할 때 그것은 아, 힘들어 힘들어가 아니라 그 10km를 채우겠다라고 하는, 물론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인내를 갖지만 그 인내가 적극적인 인내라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성이고, 그 지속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수동적으로 억지로 참는 인내와 지속성이 아니라 명확한 목표가 있는 달리기고 명확한 목표가 있는 증인으로서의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또 본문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우리에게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흥미로운 거는 죄만 벗어버리는 게 아니라 짐도 벗으라고 해요. 자, 이 두 가지를 좀 같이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짐은 무거움을 얘기하는 거죠. 무거움. 이 무거움은 뭐죠? 우리가 져도 되고 안 져도 되는 이 속에서 특별히 지지 않아도 되는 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한 거죠. 그래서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주님은 우리에게 짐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쉽고 가벼운 멍에를, 그러나 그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했어요. 즉 지지 않아도 되어야 되는 짐을 우리가 지고 달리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우리의 욕심, 우리의 과함, 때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마치 내가 이루어야 되고 내가 다 이것들을 감당해야 될 것 같은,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비뚤어진 우리의 욕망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을 마치 무겁고 마치 내가 뭔가 혼자 달성해야 될 짐으로 우리에게 다가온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복음은 이 짐을 가볍게 만들죠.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이루어 간다고 생각한다고 할 때 그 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실 뿐이에요. 즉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기에 좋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마치 내가 이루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무거운 짐입니다. 죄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일들이 죄인데 사실은 이 무거운 짐은요, 하나님과 관련이 돼 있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그것을 하나님을 배제하고 하나님의 일을 마치 내가 다 이루어야 되어야겠다는 그 생각, 이것이 율법주의이고 이것이 유대인들이 가졌던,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가졌던 사실은 그 마음의 무거운 짐이에요. 그걸 집어 던져야 돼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내어드려야 돼요. 주님이 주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해 이뤄 가시도록. 그래서 우리가 과한 힘, 과한 우리의 그런 어떤 능력, 그리고 과한 우리의 열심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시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과하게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나님, 제 안에 겸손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제 삶 가운데, 우리의 사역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또 얘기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 이 표현은 매우 중요해요. 우리 앞에 놓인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경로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설계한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우리가 배우면서 구약은 하나님의 약속이죠. 신약은 뭐죠? 구약에 약속했던 하나님의 약속이 신약에 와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고 우리가 지름길을 만들어서 이 길이 더 빠를 것 같고 이 길이 더 우리를 손쉽게 도달할 것 같은 길을 우리가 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창의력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발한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떻게 더 일을 효율적으로 기능적으로 해야 될 것이 아니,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지켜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옛적 길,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길로 우리가 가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면 순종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미련해 보이더라도 느려 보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본문은 말하죠. 우리 앞에 놓인, 이미 놓여 있는 거예요. 새로운 길을 찾는 게 아니라 옛적 길, 즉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우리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있는 자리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 그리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환경, 그 자리에서 우리의 일상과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증인된 삶을 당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다른 박질하는 겁니다. 우리 앞에 놓인. 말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의 사람들은 완벽하지 않았죠. 그들은 늘 두려워했고 주저했고요. 넘어졌어요. 그런데 그들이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가진 능력과 그들의 그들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치 지금도 우리와 같이 연약한, 그리고 넘어지기 쉽고 결핍투성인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응원하심으로 또 성령을 보내심으로 궁극적으로 우리를 주님의 증인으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자로 주님이 세우실 거라고 하는 주님에 대한 신뢰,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경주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관중석에 있지 마시고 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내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야 될 명확한 목적과 방향과 길을 따라가세요. 트랙을 벗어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시게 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누리지 못하는 것이 이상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더불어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버텨라, 끝까지 가라. 내가 신실하게 너희를 그 자리에 세우고 너희를 통해 영광을 받겠다. 복된 주말입니다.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자기에게 맡겨진 그 증인의 자리를 가정 안에서, 삶에서, 일터에서, 삶 가운데 나타내는 멋진 주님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트랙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관중석에 앉아서 누군가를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는 뛰는 사람입니다. 뛰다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뛰다가 숨을 헐떡거리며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격려를 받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는 사람이며 이미 하나님 나라의 그 완성을 우리는 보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그 여정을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관중석에 앉아서 누군가를 평가하고 자기의 삶을 세상의 가치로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그 목적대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우리 안에 당신의 은혜를 풍성하게 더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당신의 약속을 선명하게 바라보는 믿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있는 그 자리에서 선수로서 인내하며 당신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